LG 트윈스의 새 외국인 투수 Yonny Chirinos가 이십칠일 일본 오키나와에서 열린 기아 타이거즈와의 연습 경기에 선발 등판해 이 이닝 동안 무피안타, 무사사구, 일탈 삼진의 퍼펙트 투구를 선보이며 산뜻한 시즌 출발을 알렸습니다. 최고 시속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을 포함해 총 스물세 개의 공을 던지며 안정적인 제구력을 과시했습니다. 염경엽 감독은 경기 전 치리노스의 다양한 구종과 낮은 스트라이크존 활용 능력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고 치리노스는 이에 부응하는 투구를 펼쳤습니다. 일 회는 삼자 범퇴로 깔끔하게 막았고 이 회에는 유격수 오지환의 호수비 도움 속에 완벽한 피칭을 이어갔습니다. 이후 삼 회에 정호영과 교체되며 이날 등판을 마무리했습니다. 치리노스는 엘지의 올 시즌 일 선발로 기대를 받고 있으며 메이저리그에서 이십 승을 기록한 경험을 바탕으로 팀의 선발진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반면에 오늘 상대팀 기아 타이거즈에서는 오선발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김도현과 황동하가 각각 무실점 피칭을 펼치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. 김도현은 선발 등판에 삼 이닝 삼십구 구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. 일 회 삼자 범퇴로 시작해 이 회 김현수에게 이 루타를 허용했지만 포수 한승택의 송구로 주자를 잡아내며 실점 없이 막았습니다. 삼 회에도 한 차례 볼넷을 내줬지만 안정적인 피칭으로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. 이어 사 회 등판한 황동하는 이 이닝 삼십사 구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. 첫 이닝에서 볼넷과 수비 실수로 흔들렸으나 위기를 넘겼고 오 회에는 삼자 범퇴로 깔끔하게 막았습니다. 두 선수 모두 경쟁에서 강한 인상을 남기며 오선발 자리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